네 가지 색 이중 네 가지 이하의 색을 이용하여 네 가지 이하의 색을 이용하여 인접한 행정구역을 구별할 수 있도록 모두 칠하고자 한다. 5개의 구역이고요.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고 싶은데 행정구역에는 한 가지 색만, 이 울타리에 한 가지 색만 칠하시는 거고요. 이제 구별할 수 있도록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조금 인접하는 데는 다른 색을 칠하겠다. 왜냐면 네 가지 이하의 색인데 5개를 칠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인접하는 곳, 중복을 허락하는 거지만 인접하는 곳은 다른 색을 칠했으면 좋겠다라는 또 다른 표현인 것 같아. 자, 그러면 한번 구해보려고 하니까 어떤 거는 지금 인접하고 있고 안 하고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림을 좀 다시 보면은 가장 많이 둘러싸여 있는 데가 가운데거든. 그래서 가운데를 그냥 A라고 하고 A. 그리고 뭐 어디가 많이 둘러싸여 있을까 모르겠지만은 뭐 B, C, D, E라고 내 맘대로 이름을 지어줍니다. 지금 네 가지 색이었거든요. 네 색을 이용해서 표현하시는 거기 때문에 A에 몇 개를 칠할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여기 몇 가지 있죠?
네 가지.
네 가지 있습니다. 네 가지 중에 하나 칠해요. 빨간색을 칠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B에는요. A랑 인접해 안 인접해?
인접.
인접하죠. 그럼 얘 빼고 다른 색 칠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몇 개야?
3.
세 가지가 되겠지. 그래서 그냥 보이는 거 아무거나 할게. 이렇게 칠했어. 칠했어. 그러면 C는요. 몇 개 칠할 수 있죠?
두 가지.
예, 얘네 이웃한 나라가 둘이니까 두 개 빼고 두 개 칠할 수 있는 거고요. 오. 그리고 D는 몇 개 칠할 수 있죠?
한 가지.
또 이 두 개 빼면 되는 거잖아요. E는요?
세 가지.
빨간 것만 아니면 되거든. A 칠한 것만 빼면 되니까 세 가지. 이걸 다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일까? 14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과 같이 6개의 섬이 있습니다. 다리로 연결되어 있네요. 흰색, 노란색, 파란색 깃발이 각각 2개씩 있대. 흰색, 노란색, 파란색이 각각 2개씩 있대요. 그러면은 화이트가 2개 있고 노랑, 옐로우가 2개 있고 블루가 2개 있네. 이렇게 눈으로 한번 봤으면 좋겠고, 이 6개의 깃발을 섬에다 한 개씩 세우고 싶대요. 그럼 멀리서 보면은 2개, 2개, 2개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다리로 연결된 이웃한 두 섬에는 같은 색의 깃발을 세우지 않겠다. 이웃하는 부분은 뭐 같은 부분 색을 하지 않겠다, 다른 색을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때 깃발을 세우는 경우에서는 몇 개를 할 수 있냐라고 했어. 단 같은 색끼리는 구별하지 않는다. 뭐 하얀색, 약간 뭐 아이보리 하얀색 이런 게 아니라 똑같은 걸로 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이 지금 조금 복잡해가지고 얘를 한번 단순화 시켜보면은 어떻게 단순화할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러면서 직각삼각형 모양이네. 이렇게 되면서 그 가운데 하나 더 있네요. 모양이 자 이렇게 됐고 연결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네요. 가장 많이 둘러싸인 부분을 보기 위해서 그냥 아무데나 번호 좀 붙여볼게요. A선, B선. 누가 제일 많이 이웃하고 연결돼 있니? E네, E. 그래서 얘가 좀 약간 독특한 것 같아요. E요. E는 D, B, C, F. 누구로만 직통이 없어?
A.
얘랑만 직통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무슨 색일 수밖에 없니 서로? 같은 색이 돼야 돼요. 왜냐면 여기에 어떤 하나 화이트가 들어갔다고 생각해볼까? 여기에 화이트가 들어갔어. 그러면은 얘랑 인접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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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화이트가 들어갈 수 없답니다. 다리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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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빼고 얘는 반드시 화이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E가 지금 서울 같은 느낌이거든? 위성도시가 쩍쩍 있습니다. 이 E가 몇 가지 가능할까요?
두 가지.
두 가지밖에 가능하지 않나요?
아, 세 가지, 세 가지.
그렇죠. 가운데 하얀 순수한 게 있는 게 좋으냐, 아니면 노란 게 있는 게 좋으냐, 푸른 B가 있는 게 좋으냐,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E는 일단 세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내가 화이트를 보여드린 거고요. 지금 화이트, 화이트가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만 배열하면 되거든. 그럼 얘들아, B, D에는 서로 같은 색이 돼야 돼? 다른 색이 돼야 돼?
다른
다른 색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다 연결돼 있으니까요. 그럼 남아있는 게 Y랑 B인데 말이야. Y랑 B인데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YB, YB, BY 다 가능합니다. 얘가 YB든 아니면 BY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터치하는 애가 없죠. 왜냐면 이 삼각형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W만 아니면 되는 것이고 화이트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YB냐 BY냐 상관없이 여기서 두 가지. 얘는 W 거니까. 자, 이제 얘를 봐봐. 얘네들은 뭘까? C하고 F가 또 몇 가지일까요? 같으면 안 되니까요. 그냥 네가 Y면 내가 B 할게, 네가 B 하면 내가 Y 할게, 두 가지거든요. 두 가지. 그러면 지금 약간 느낌이 여기에 두 가지와 여기에 두 가지가 터치를 하나요, 안 하나요?
아니요.
안 하거든? 얘가 BY여도 얘는 BY, YB 다 나올 수 있고 얘가 YB여도 BY, YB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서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세 가지 각각의 경우에 왼쪽 파트 두 가지랑요, 오른쪽 파트 두 가지가 가능하다. 다 곱해주시면 정답이니까. 답은 뭘까요? 12가지가 되는 거죠. 정답은 4번입니다.